Buen camino. 야, 숙소를 나왔고 순례길 걷는 거 시작입니다. 오늘은 진짜로 안 빡센 게 십오 킬로미터만 걸으면 된다. 더 가고 싶어도 숙소가 없거나 아니면 가격이 너무 비정상적으로 비싼 곳들밖에 없어가지고 오늘은 좀 적게 걷고 그 다음날에는 좀 오래 걷는 식으로 여행을 좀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. 구름 한 점 없기 때문에 선크림도 열심히 발랐고 이 모자도 쓰고 가야 되거든요. 안 그러면 피부가 탑니다. 타면 아파요. 피부에 안 좋으니까. 피부는 소중하니까. 어제도 술을 좀 마시고 자가지고 사실 일어날 때마다 이제 약간 숙취 때문인지 힘들긴 합니다. 심하게 있는 건 아니어서 그래도 뭐 잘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작은 동네에 왔는데 이게 걸을 때 몇 킬로 남았다 이걸 절대 보면 안 돼요. 그걸 보게 되는 순간 아, 한 오 킬로미터 걸었네 하고 보면 이 킬로미터 걸었어요. 약간 마음을 비우고 쭉 걷는 게 맞는데 이 지도를 보기 위해서는 이제 어쩔 수 없이 키로수를 보게 되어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약간 빡세다. 얼마 안 남았긴 했음. 진짜 별로 걷지는 않았지만 이 정도면 상당히 걸을만하다. 이렇게 그냥 경치 보면서 걷는 게 완전 정배입니다. 제가 어제 순례길 걸으면서 한 분한테 들었는데 포르투갈에서만 볼 수 있는 게 그 건물 외벽을 타일로 이제 장식하는 게 포르투갈에서만 거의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어디서든 볼 수 없는 풍경이니까 많이 걸어 다니면서 담아둬야 되겠다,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. 헐, 철도길 또 있군요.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걸으면 벌금 그걸 텐데 철도를 지나가라고 되어 있네. 어, 운영을 안 하는 철길인가? 뭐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. 저기 또 산티아고 가는 길 표식이 되어 있네요. 한국은 이제 길이 되게 정형화되어 있는데 이제 이런 데는 별의별 길이 다 있다. 한국에서는 이제 다 대중교통만 타고 다니니까 걸을 때만 느낄 수 있는 그런 길들을 걷지 못한다. 오케이, 좋습니다. 오늘은 진짜 가볍게 걸어서 점심쯤에 끝날 것 같으니까 어제 고기를 못 먹어가지고 거기서 그냥 일곱 시 반에 밥을 주는데 순례길 걷는 분들 중에 비건 분들이 계셔가지고 강제로 채식을 먹게 되었습니다. 어쩔 수 없죠. 그래서 그렇게 해서 대충 먹고 술이나 먹고 잤습니다. 여기가 어디냐면 걷다가 힘들어서 버거킹으로 왔습니다. 햄버거가 최근에 계속 먹고 싶어가지고 spicy 와퍼 세트 하나 시켰고 가격은 칠 점 일 유로입니다. 싸진 않겠네. 만 원 정도 하네. 아무튼 이거 먹고 쭉 걸어가려고 합니다. 산뜻하게 걷는 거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확실히 여기가 좋은 게 햇빛에만 없으면 서늘해요. 지금 옷을 되게 가볍게 입어서 그런 거긴 해도 햇빛에 있으면 덥기 때문에 그냥 라이트하게 입는 게 낫다. 선크림을 아무리 발라도 피부가 좀 탄 거 같기도 하더라고요. 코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. 이제 한 삼십 분만 걸으면 되는데 어제 날씨가 가장 베스트였던 것 같아요. 딱 흐려가지고 햇빛도 안 세고 너무나 딱 좋았는데 지금은 덥다. 네. 하지만 뭐 엄청 덥진 않아가지고 비 오는 거보단 낫죠. 뭐 항상 그랬지. 여기 보이는 이 길을 그냥 쭉 따라서 가면 이제 알베르게에 도착할 것 같아요.
약간 걱정되는 게 어제하고 오늘 둘 다 많이 걷지 않으니까 내일하고 내일 모레는 삼십 킬로미터씩 걸어야 되는데 약간 걱정이 되긴 하네요. <laughs> 갑자기 이제 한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더 걸어야 되니까 뭐 그래도 가야만 하니까. 그리고 포르투 가면 거기서는 또 쉴 거니까 그 희망을 안고 가면 됩니다. 포르투에서는 좀 길게 여행해 보려고요. 길게 쉬면서 뭐 관광지 좀 둘러보고 그러, 그래 볼 거라. 근데 포르투에 대한 사전조사를 또 새로 해야 되겠네요. 까먹었어요. 까먹은 게 많아요. 네, 숙소에서 좀 쉬다가 나왔고요. 여기가 보니까 요양원이더라고요. 자체적으로 이제 그냥 순례자분들한테 숙소를 그냥 싸게 제공하는 것 같아요. 비용은 오 유로밖에 안 했고 되게 넓고, 뭐 대신에 이제 통금이 아홉 시까지 있다는 점과 주방이 없다는 점이 가장 큰 단점이긴 한데 뭐 오 유로 정도밖에 안 하는데 뭐 그 정도는 당연히 감수해야 되지 않나. 그리고 지금은 배가 너무 고픈 나머지 밥 먹으러 나왔다. 밥 먹으러 구백 미터 걸으라고 하네? 이거 맞나? 내 위치가 여기가 아닌데? 잘못된 것 같은데 여기 주변에 뭐 맛있는 고깃집이 있길래 저는 오늘 단백질을 굉장히 많이 섭취할 거기 때문에 네, 고깃집으로 갑니다. 여기도 약간 큰 동네 같아요. 뭐 엄청 유명한 관광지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뭐 어차피 현실적으로 여기 둘러볼 시간도 없고 밥 먹고 내일 포르투까지 삼십 킬로미터 넘게 걸어야 돼가지고 필요한 거 먹을 거 좀 사고 네, 그래볼 생각입니다. 딱 지금 날씨가 딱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선선해요. 약간 추운데 뭐 건물 안에 들어가면 괜찮고 걸어서 이제 몸에 좀 열기가 올라오면 걸을만하다. 키오스크로 해서 딱 시켰고요. 네, 여기가 이제 백화점 내부 안에 있는 푸드코트인데 늘 그렇듯 가격이 싸고 괜찮습니다. 가격이 너무 too much하게 비싸지도 않고 그렇다고 백화점 안에 있으니까 품질도 어느 정도 보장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. 여기서 그래서 네, 소고기랑 뭐 해서 십삼 유로 나왔고 아쉽게도 음료수는 포함이 안 되지만 그래도 뭐 소고기니까 뭐 인정하고 가겠습니다. 메뉴가 나왔고요. 요 콩, 이 사실 이 콩이 무엇인가 다른 건 다 예상이 되는 친구들인데 콩맛만 한번 보고 이건 솔직히 궁금할 만하잖아? 음, 두부 으깬 맛인데 강낭콩으로 만든 것 같은 느낌. 네, 맛있게 먹겠습니다. All clear 했습니다. 여기에 소세지랑 닭 구운 거랑 소고기 구운 거랑 해서 맛있게 잘 먹었다. 알디에 왔습니다. 내일 아침은 안 먹고 그냥 바로 나가니까 아침에 먹을 거랑 물 같은 건 필요하니까 그런 거 사가면 되겠네요. 거울이 있구만 여기. 어, 거울 신기하군요. 알디 가서 필요한 거 사고 숙소로 다시 돌아가서 휴대폰 좀 하다가 포르투에서 여행할 거 좀 생각하고 뭐 그러면 될 것 같네요. 마트에서 빵 샀고 빵이랑 내일 먹을 거 과일이랑 해서 좀 샀고 요 요플레가 개사기인 게 영 점 삼 유로밖에 안 해요. 몇 리터냐 이게. 백오십이 넘는 이제 요플레인데 이게 오백 원이니까 먹을만 하죠. 한국에서 이런 거 사려면 막 천 원 넘고 그러잖아요. 여기는 요플레는 참 쌉니다. 오늘은 되게 평화로운 하루였는데 내일은 상당히 빡센 하루가 될 것 같다. 그래가지고 일부러 술도 안 먹었고 어, 술 먹다가 이제 다음날에 영향이 가니까 이제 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술 안 먹고 대신 요플레를 먹습니다.
지금 다 해지려고 하는구만. 네, 아무튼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 오늘도 재정비를 잘하고 네, 포르투 가가지고 숙박 예약을 해놔가지고 거기서 쭉 있을 것 같아요. 시청해주셔서 네, 감사합니다. 아디다스.